아구 잘하네요. 짝짝꿍 당신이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, 당신의 삶 속에서 그 사랑받고 있지요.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지아. 안녕하세요. 피아노도 잘 치시네요. 또 쳐봐. 아이고 잘하네. 아이고 잘하네. 우리 지아 아이고 잘하네. 지아, 어구 잘하네. 아이고 잘하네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오늘은 지아가 피아노를 치고 있답니다. 우리 지아, 오, 손가락도 길어서 피아니스트 잘 어울릴 것 같아요. 짝짝꿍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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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짝짝꿍. 아이고 잘하네. 아이고 잘하네. 우리 손녀딸 노래도 잘하네. 아이고 이뻐. 아이고 이뻐. 또 올게요. 안녕. 자, 안녕. 안녕.